스킨 부스터 시술, 제대로 된 효과를 원한다면 단순히 시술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시술과 시술 사이 피부가 회복하고 재생하는 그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시술의 지속성과 효과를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최근 들어 더욱더 인기를 끌고 있는 흔히 물광주사를 포함한 스킨 부스터는 한마디로 피부 세포의 재생을 유도하는 시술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성분은 폴리뉴클레오타이드로 연어나 송어의 생식세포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조각을 진피층까지 주사로 전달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노화나 외부 환경으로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주사 시술의 특성상 통증, 피부 엠보 현상, 멍 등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따를 수 있으며 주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야 한다는 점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술 효과를 오래 유지하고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홈케어를 통해 시술 간격 동안의 피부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재생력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때 필요한 홈케어는 단순한 보습을 넘어 피부 재생을 유도하고 시술 효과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기능성 성분이 포함된 제품이어야 합니다. 특히 피부 리커버리에 최적화된 성분과 이를 피부 깊숙이 잘 전달시킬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된 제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 리커버리에 추천드리는 성분은 스킨부스터 주사에도 들어있는 피디알엔과 히알루론산 등입니다. 유효 성분의 전달 기술 또한 중요합니다. 피디알엔처럼 분자량이 작은 성분은 홈케어 제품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초미세 입자 기술이 적용된 제품은 유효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시술 후의 회복과 효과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적절한 홈케어는 피부과 시술과 동일한 목표를 공유하며 시술과 시술 사이의 공백을 효과적으로 메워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홈케어 제품을 선택할 때 유효 성분이 피부 전층에 정교하게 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지를 중요하게 봅니다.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리커버리 제품을 선택해 시술 효과를 극대화하여 물광 플럼핑 피부를 유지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